핀시아의 김우석 대표가 대량 홀더들하고 AMA를 7시간 넘게 했대요.
탈중앙화스럽게, 예, 미룹시다.
그리고 또 요번에 이 과정에서 또 인상적이었던 게 버그홀, 저희가 그때 저도 기사로 몇 번 썼는데 이제 버그홀이 중요하다. 버그홀을 설득하는 게, 왜냐면 버그홀의 지금 voting power가 지금 20%가 넘거든요. Voting power라고 하면 이제 그 찬성, 버그홀이 이제 그런 어떤 SNS 기반 그런 커뮤니티 프로젝트인데 거기서 그 버그홀에 모여있는 유저가 되게 많아요.
버그홀은 뭔가요?
위임한 사람이 많아요.
핀시아 홀더들이
네, 핀시아 기반에. 네, 위임한 데가 많은데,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떻게 결정하느냐도 문제가 많았고, 근데 사실 버그홀에서 그 전에 핀시아의 김우석 대표가 또 이제 핀시아 대량 홀더들하고 AMA를 7시간 넘게 했대요. 저 이게 저도 처음 듣는 얘기인데 7시간 넘게 하고 그 이후에 버그홀 이제 대표가 AMA에 또 이어서 했는데, 거기서 이제 설득을 좀 어느 정도 한 것 같더라고요, 투자자들을. 그 과정에서. 왜냐면은 이제 핀시아 같은 경우에는 zero reserve를 하면서 이제 더 이상 자원이 없어졌고, 물론 1,300억 투자를, 1,600억 투자를 받았지만 자원이 없어진 상태고, 그 합병을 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하다라는 것을 좀 어느 정도 설득을 한 것 같습니다.
설득한 것 같고,
네, 그래서 좀 이렇게 혼란의 도가니다, 지금. 누가 <laughs> 반대하고 누가 찬성하고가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표를 진행해야겠죠. 이제 투표를 진행해야 되는 건데, 저는 이제 이 과정에서 저는 이제 일단 투표 중단됐을 때도 좀 깜짝 놀랐고요. 네. 투표 중단을 이렇게 마음대로 시킬 수도 있는 거구나라는 것들이 일단 제일 1번 놀랐어요, 사실은.
그쵸. 이게
결국은 저는 이게 제목에도 썼지만 그들에게 과연 탈중앙화라는 것이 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참 물음표가 있어요. 사실은 이럴 거면 왜 탈중앙화 <laughs> 프로젝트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저의 생각은 그래요. 그냥 만약에 투표를 중단하겠다라는 것도 사실은 그러면 커뮤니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쵸.
네.
갑작스럽게 저도 이제 알게 돼가지고.
네. 이거를 커뮤니티에서도 만약에 우리가 좀 충분히 설득을 못했으니까 투표를 중단할게, 중단해도 되겠니? 라고 물어봐야 되는 게 사실 탈중앙화의 이념에 맞는 거거든요.
그쵸.
네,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일방적으로 중단을 해버렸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답정너다.
일단 그러니까 통합을 하고 싶은 거지.
네.
통합을 하고 싶은 건데 일단 이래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거면 그냥 결정해서 하시면 될 텐데 굳이 이걸 탈중앙화에 또 투표까지 붙이시고 그냥 그것도 뭐 부결될 것 같으니까 혹은 설명이 부족한 것 같으니까 갑자기 또 중단을 시키고 더 설명을 하겠다고 하고, 네, 이거는 충분히 비판받아 마땅한 행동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럴 거면 투표할 필요가 없지 않는가. <laughs> 그냥, 예, 그냥 체인 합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 저번에 저희가 얘기했던 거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명을 그때도 저희가 설명을 안 하고 이렇게 밀어붙이는 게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지금 똑같은 일이 반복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애초에 설명을 맨 처음에 잘했거나 아니면 사실은 저는 통합 발표를 한 다음에 의견 수렴을 하고서 그런 통합 거버넌스를 진행해야 됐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부족했으면.
아니, 저는 1번부터 그래요. 저는 1번 느끼는 생각이 뭐냐면, 아니, validator도 설득 안 하고 <laughs> 그렇지 않아요? validator도 설득하지 않고 통합 발표를 하는 이런 행위는 좀, 네, 너무 자신만만하셨나? 라는 생각이에요.
그런 자신감이겠죠, 사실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이미 그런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는 거버넌스의 주요 거버넌스들이 다 관계사의 파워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아마 부담이 없었을 거라고 봐요, 저는.
그렇죠. 네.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는.
근데 핀시아는 또 그게 아니라면서요.
네, 그쵸. 요즘 거기는 <laughs> 또 그게 아니죠.
근데 그런 걸 좀 미리 사전에 그러면 좀 공유해서 그런 좀 비전이나 향후 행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히 얘기한 다음에 좀 적어도 validator들을 설득한 다음에 커뮤니티를 설득하는 게 맞는 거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투표가 뭐 다시 진행돼서 부결이 되든 아니면 뭐 승인이 되든 어쨌든 당신들은 탈중앙화가 아니라는 것을 이미 <laughs> 모두에게 증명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좀 씁쓸하네요.
네, 네, 굉장히 씁쓸한 생각이 들고요.
그런 좀 측면에서.
그러면서 무슨 우린 네이버가 아니야, 우린 카카오 아니야, 이게 뭐, 이러면서 무슨 이런 말씀 하시는지 잘, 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사실은.
네.
예. 탈중앙화는 개나 줘버려잖아요, 사실은 이건 진짜로.
네.
예. 저는 사실 탈중앙화를 믿지 않거든요. <laughs> 예, 사실 뭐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모든 프로젝트 중에 탈중앙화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누군가 주도하는 회사가 있고 누군가 주도하는 그룹이 있는데 그게 무슨 탈중앙화예요?
맞습니다.
탈중앙화는 비트코인밖에 없죠, 사실은.
그쵸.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재단이 주도하고 있잖아요.
맞죠.
예.
그 누가 그랬어요. 누가 이더리움은 탈중앙화라고 하는데 당장 비탈릭이 내일 죽어봐라. 그럼 어떻게 되겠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말이다. 사토시는 지금 사토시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너무 완벽한 탈중앙화인 거죠.
그렇죠.
어디인지도 모르고 죽었어도 이미 끝난 거예요.
그래서 사토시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탈중앙화가 됐지만 그 외에 나머지 모든 네, 블록체인 체인들은 저는 탈중앙화는 사실 너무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죽었어도.
근데 그게 정말 이번 사례에 딱 나타났어요.
네.
자기들이 이거 하기로 했는데 안 되니까 갑자기 <laughs> 홀딩 시켜놓고 다시 투표 미루고 이러면서 무슨 탈중앙화입니까? 차라리 반중앙화 정도로 하시죠. 반중앙화.
네.
반중앙화 정도는 뭐 그럴 수 있지.
CD파이 이런 느낌인가요? <laughs>
탈중앙화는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런 게.
아니 뭐 좀 권력을 좀 나눈다던가 이런 식으로.
예, 그렇지. 좀 분산하지만 내가 50% 가지고 있을게.
네.
뭐 이런 거는, 뭐 그런 건 오늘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네.
요즘 인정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냥 저는 이 비전에 공감해요. 저는 클레이튼과 핀시아의 합병 비전에 공감하고, 합병돼서 체인이 나오면 거기에서 onboarding 되는 프로젝트들은 굉장히 우수한 프로젝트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뭐 두 개의 장점이 다 합쳐지고, 그리고 네이버랑 카카오라는, 라인과 카카오라는 그런 소위 든든한 뒷배가 있는 체인들이기 때문에 성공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할 거라는 그런 뭐 믿음? 신뢰도 있어요.
네.
사실은 있습니다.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 해가는 행보들을, 일련의 행보들을 보면 이 사람들이 정말 웹 3.0 사업을 하는 사람들인가? 네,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차라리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우리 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믿어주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차라리 뭐하러 투표를 합니까? 이거 진짜로 이럴 거면. <laughs> 네.
그래서 이게, 근데 이거 정말 재밌는 건, 그래서 이게 탈중앙화를 안 보여주는 측면도 되고, 전 보여주는 측면도 된다. 이게 어떤 탈중앙화를 한 외친 그런 프로젝트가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거를 너무 정확히 보여주고 있잖아요.
내 맘대로
예, 내 맘대로 못 한다는 걸 너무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거든요.
못한다.
이건 아마 두고두고 회자될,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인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이게 무슨 탈중앙화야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laughs> 이게 탈중앙화가 맞다라고도 또 볼 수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네요. 네.
예.
아, 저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네요.
네. 하고 싶은 대로 못하게 그냥 이게 돼버리는 게.
근데 결국은 관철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네.
그쵸. 그렇죠. 이런 거, 그런 거예요. 이 근우가 어떤 프로젝트, 그러니까 기업이라고 할게요. 그냥 어떤 기업이 합병할 때 이렇게까지 설득했는가. 어떤 기업이, 그러니까 다 똑같은 거예요. 분할할 때든 합병할 때든 다 똑같은 거예요. LG 엔솔 분할할 때 이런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 탈중앙에서 못했겠죠. 뭐 이런 거 보면은 또 그쵸.
아니, 뭐, 거기 최대주주가 있고. <laughs> 최대주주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블록체인 사업 하실 때도 validator 51% 정도 갖고 계셔야 돼요. <laughs> 네, 이게 지금 극명한 거예요. 네. 네.
클레이튼과 핀시아의 극명한 차이죠, 이게.
네, 극명한 차이예요. 51% 갖고 있으셔야 돼요. 반대 안, 그게 그러면 사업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런 걸 극명하게 지금 보여주는 사례가 나타났고, 저는 뭐, 결국엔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강한 의지를 갖고 있는데, 그 주도하는 재단에서.
장담하는데 부결되면 다시 한다니까요, 이거 지금.
예, 예, 부결되면 다시 또 띄우겠죠.
<laughs> 그리고 저는 이거 부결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 거의 끝이에요, 이거는.
뭐가 끝이에요?
만약 계속 부결된 채로 이제 갈라서면.
아, 갈라서진 않겠죠.
네.
어떻게든 합치는 방법을 또 찾겠죠.
그러니까요. 갈라서면 저는 이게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는데 <laughs> 갈라서면 어떻게 해요? 저는
또 다른 방법을 찾겠죠. 만약에 부결되면 또 다른 방법을 찾겠죠. 다시 또 한다거나, 뭐 아니면은 validator를 좀 더 <laughs> 설득해서 좀 더 시간을 두고 한다거나 하는데 어떻게든 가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저는 더 힘들어 보이는 거는 이게 저는 부결되면 사실 힘든 건 핀시아라고 생각하거든요.
핀시아 홀더분들이 힘들죠.
그쵸.
예.
저는 이게 그러니까 클레이튼이 뭐 그런 뭐 사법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일단 생태계가 만들어져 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생태계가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어서 어떤 불장이 왔을 때, 장이 새롭게 왔을 때 확 올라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근에 뭐 제가 뭐 슈퍼워크를 하고 있지만 뭐 테크엠 봐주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하고 있는 거 알 텐데 그게 점점 토큰을 얻기가 점점 힘들어져요. 이게 장이 좋아지면서 유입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핀시아는 아직 국내에서는 기반이 없다고 봐도 사실 무방한.
네, 없다 봐도 무방하죠. 예.
네.
그래서 이게 부결되면 사실은 핀시아 가격 급락도 당연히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어떤 쪽으로 풀릴지. 근데 저는 아무튼 뭐 궁극적으로 그 프로젝트를 주도하는 사람들이 예, 그 의지를 가지고 하면 저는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대신에 그러니까 그거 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좀 소위 깡패처럼 이렇게 끌고 가지 말고 <laughs> 그렇게 하지 마시고 좀 많이 설득하고 좀 더 오픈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AMA에서 뭐 얼마나 오픈했는지 모르겠는데 기사 보면 오픈한 게 거의 없거든요.
그쵸. 원래 했던 말이 또 했어요.
AMA를 왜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기사 나온 걸 보면 AMA를 왜 한 거지? 전혀 저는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그래서 해서 뭐 하겠다는 건데 토큰비 뭐 이런 거 그런 것보다 좀 더 상세한 향후 계획이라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합치면은 뭔가 아시아 대형 뭐 게임사의 게임이 onboarding 하기로 했습니다. 어디입니다. 이건 뭐 커뮤니티에 공유하겠습니다. 어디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든가 그런 것들을 해서 좀 비전을 제시해서 좀 가야지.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이거 뭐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이 얘기 똑같이 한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홀더들은 주주에 준하는 지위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초기 투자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럼요.
그러면 VC에다 매달 내는 그 리포트 그 정도의 정보 공유가 이루어지는 게 정상적이라는 거죠, 사실은. 그렇게 다들 안 하고 계시지만 사실상 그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지.
더 이상 홀더나 투자자들을 그냥 어디 주식하는 뭐 그런 개미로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초기 투자, 심지어 굉장히 초기 투자해 주신 분들이신데, 예.
아, 그래서 핀시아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랫동안.
예, 굉장히 초기 투자해 주신 분들이신데 이분들한테 정보 공유를 이렇게 안 하고 나서 무조건 우리 할 테니 따라와? 이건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좀 적어도 웹 3.0을 하겠다고 하는 반중앙화의 일지언정, <laughs> 어쨌든 탈중앙화의 이념을 가지고 사업을 하겠다는 사람들이라면, 네, 이 마인드는 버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차라리 위믹스처럼 내가 할게라고 하면 몰라. 그렇잖아.
그쵸. 그게 낫죠.
그럼 내가 끌고 갑니다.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탈중앙화를 추구하면서 이런 식으로 불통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는 좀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심지어 왠지 모르겠지만 하필 추석 연휴가 또 투표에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아, 추석이 아니라 설날 연휴가, 네, 설날 연휴가 걸려 있어요.
이게, 와. 네.
설날 연휴에 또 무슨 이슈가 터지진 않을지, 뭐 또 미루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laughs> 제발요.
또 갑자기 설날 연휴에 또 미룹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닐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한테 일을 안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연휴에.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게 저만 하는, 뭐, 이거 다 터지면 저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저거 이제 알면은 보고하고, 쓰면은 또 봐야 되고, 데스킹 해야 되고. 이건 이렇게 하지 말라. 제발.
저희만 하겠습니까?
네.
다른 기자를 다 해야 돼요.
그럼요.
<laughs> 네, 블록체인 취재하는 기자를 다 연휴에 일해야 됩니다.
다 이제, 네, 여기 또 이제 악착 같은 판이라서 다 때로 못.
네.
<laughs>
네.
아, 근데,
정했으면 정한 대로. 만약에 자, 이번에도 미루실 거면 투표에 붙여서 <laughs> 네, 탈중앙화스럽게, 네, 미룹시다.
네. 아, 근데 저는 그래서 살짝 아쉬운 거는, 요번에 부결됐어도 안 밀었어야 됐다고 생각해요. 그게 탈중앙화잖아요.
그렇죠.
안 밀고, 미안. 우리가 부족했네. 다시 설명하고 다시 할게.
다시 할게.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뭐 일사부재리 이런 거 없잖아요. 여기가 무슨 국회도 아니고.
아쉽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그 행보가 많이 아쉬웠습니다. 저는 뭐 그 안에 사정도 있었겠지만 그 안에 사정까지 뭐 깊은 사정까지는 저희가 취재도 안 되고 뭐 어렵지만 그래도 아쉽습니다. 네. 이 정도에서 네, 클레이튼 핀시아 얘기를 마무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